어머? <laughs> 너구나? 일은 다 끝났어? 그럼 이제 쉴 수 있겠네. 나 요 며칠 동안 엄청 얌전히 지냈어. 네가 하라는 대로 사고도 안 치고 막 돌아다니지도 않고. 눈치 없긴. 리더님은 지금 나랑 얘기하고 있잖아. 낙향마을의 일은 내가 말해주면 되지? 내가 당사자니까. 낙향마을이 잔상류의 공격을 받은 지도 음, 몇 달이 지났어. 그때 난 오버클럭 때문에 꽃나무로 변했고 내 상대가 안 됐던 그 잔상들은 결국 모두 지하 동굴에 갇혔어.
쿠 리리의 녹음에서 들은 적 있어. 카멜리아를 지하 동굴에서 찾았다고. 이번엔 정확한 역사 시점인 것 같아.
그 녀석들? 내가 꽃나무로 변했을 때 모두 마을 밖으로 날려버렸어. 마을에 있으면 죽을 게 뻔하니까. 살아남은 사람은 많지 않아. 근데 그렇다고 완전히 없는 것도 아니야. 적어도 그 녀석들은 네가 나를 찾을 때까지 버텼어. 아, 그건 좀 의외였지. 내가 내던지자마자 도망칠 줄 알았거든. 위험에 빠지면 울고불고 하는 사람들에겐 관심 없지만 그래도 한동안 손님으로 있었잖아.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어야 되니까. <laughs> 너 말을 꽤 귀엽게 하네. 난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. 나약하고 재미없는 녀석들은 하나도 관심 없어. 나 자신이지만 식물로 변이된 모습이 웃기긴 하더라.
넌 날 거친 오버클럭의 바다에서 꺼내서 맑고 잔잔한 해안으로 데려와줬어. 내가 유일하게 고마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바로 너야. 낙향마을 이전에 있었던 일은 이제 기억 안 나? 너만이 날 흥분시키고 내 흥미를 끌 수 있거든. 내가 네 흑화집사가 되는 거 어떻게 생각해? 아님 또 누가 날 컨트롤할 수 있을까? 그치? 내가 네 흑화집사가 되는 게 솔라리스에도 이득이라니까. 하, 근데 안타깝게도 라벨 테스트 때 검은 해안 사람들이 난 오버클럭 상태가 되기 쉬운 체질이래. 내가 지금 갖고 있는 힘은 내 감정에 따라서 사라질 수도 있고 조절을 못하게 될 수도 있다나. 정말 그런 날이 온다면 그건 운명일 거야. 운명이 너랑 나를 만나게 한 것처럼 말이야. 난 좋은 점도 나쁜 점도 다 받아들일 거야. 운명이 나한테 선물을 보내도 빼앗아가도 너에게 끌리는 마음을 모두 다 받아들일 거라고. 그거 알아? 어떤 식물은 큰 나무를 좋아해. 줄기를 타고 올라가서 나무가 햇빛으로부터 얻은 에너지를 흡수하거든. 가지와 줄기 속에 숨은 모든 것을 언제나 끝없이 갈망하는 거지. 앞으로 우리는 많은 시간을 함께할 거야. 너도 날 섬세하게 훈련시킬 수 있으니까. 이 꽃은 너한테 줄게. 어? 너한테 보내는 내 마음이야.
정확한 역사 시점에 도착했어요. 지금 이동하세요.
하, 이 스텔라 매트릭스 꽤 똑똑한데? 몇 번이나 같은 자리를 돌고 있는 걸 보니 함정이었구나. 하지만 여기까지 몰아세웠으니까 그 핵심도 도망칠 수는 없을 거야. 제일 깊은 곳만 가면 해결할 수 있어. 근데 방랑자랑 헤어져서 좀 아쉽기는 하네. 그 사람이 스텔라 매트릭스의 안쪽을 본다면 어떤 표정을 지을지 너무 궁금해. 내가 십여 년 전에 검은 해안으로 돌아와서 또다시 흑화집사가 되지 않았다면 뭐든 될 수 있었겠지. 이름 없는 여행자가 되거나 잔성회에 가입하거나 그래도 난 방랑자랑 다시 만났을 거야. 난 내 기억을 봉인하고 과거도 완전히 비워냈어. 이게 맞는 걸까? 틀린 걸까? 저건 나? 아, 맞다. 이 스텔라 매트릭스에 꽃소녀의 정보가 저장돼 있다고 했지. 그럼 이건 과거에 내가 겪은 일 중 일부라는 뜻이구나. 기억을 봉인한다는 얘기, 그리고 이 동굴. 아, 그래. 여긴 내가 처음으로 깨어난 동굴이야. 보아하니 이게 꽃소녀가 기억을 봉인하기 전에 보았던 마지막 풍경인 것 같아. 하지만 그 사람이 이미 선택을 했으니까 나도 내 선택을 해야겠지. 하, 결국 쓸모없게 돼버릴 바엔 차라리 죽는 게 나아. 나랑 방랑자가 예전부터 아는 사이였다고? <laughs> 역시 방랑자랑 같이 움직이면 심심하지 않다니까. 따라가 봐야지. 오버클럭을 일으키기 쉬운 어빌리티는 일단 쓰지 말아야지. 안 그럼 나중에 방랑자가 찾아왔을 때 밀릴 수 있으니까. 이 받침대에 있는 건 꽃이? 꽃은 꽃씨를 원하고 있어. 씨앗을 넣으면 문이 열리겠지?
<laughs> 역시 내 생각이 맞았다니까. 꽃씨가 숨겨진 길을 다시 나타나게 하고 있어. 이 공간 역시 창조자의 의지를 거스르면서까지 날 돕고 있는 거야. 생기 흡수!